예, 이제 밭 모양이 어느 정도 잡혀져 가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게 깻잎, 잎들깨인데요. 잎들깨인데 스무 개 정도 했고요. 이게 이제 수박하고 오이 레일 만드는 거예요. 한쪽에는 이렇게 수박을 심었고요. 한쪽에는 오이를 심었어요. 이래서 이 거리가 한 칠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이것은 양배추, 양배추 이백 주 심었어요. 작년에 심은, 음, 양파, 양파도 이백 주 심었어요. 그리고 대파, 대파도 이백 주 심었어요. 그 다음 토마토, 지금 뭐 가지치기도 다 했고요. 겨순 작업도 한 건데 이 차 끈 맬 거 지금 남았어요. 이것도 찰토마토하고 방울토마토 반반 해갖고 이백 주 심었어요. 다음 땅콩, 땅콩은 백 주 심었어요. 그 다음에 감자, 감자는 두 박스 반 심었으니까 이것도 한 이십 박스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알타리하고, 알타리 한다, 열무하고요, 얼갈이, 그리고 배추 이백 주. 그 다음 저 넘어 있는 거에 고구마예요. 고구마에도 천주 심었고, 그 다음 고추하고 가지, 앵간한 저기 작업은 지금 다 해놓은 상태예요. 그래도 다행히도 다 채소들이 잘 크고 있어요. 저쪽 뒤에는 상추들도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이네요. 상추, 케일, 브로콜리들 밭이 갈수록 이제 좀 많이 잡혀져 가고 있죠.
다음 달에는 이 양파하고 감자 수확할 예정입니다. 저는 이게 저 개인 농사가 아니고, 예, 동사무소에 기부하려고 문성동 천안 동남구 문성동 사무실에 주민센터에 기부하려고 어, 새마을 시협의회에서 지원받아서 이렇게 짓고 있는 겁니다. 글쎄요, 올해 수박이나 오이가 이 줄에 꽉 좀 찼으면 좋겠어요. 그 다음 다음 때 되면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